세계적명산 북한산매니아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북한산은 2025년 4월 26일 일요일 오전 9시 10분 현재 여기는 나얼봉 바로 밑에인 한 600고지 되는 곳입니다. 여기 나얼봉은 부왕동암문에서 의상능선을 따라 올라가게 되면 나얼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나한봉, 그 다음에 715봉, 문수봉으로 다 이어지는 곳입니다. 바로 그 밑으로 의상능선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중추봉, 용출봉, 용혈봉 이렇게 의상봉으로 이어지는 곳이고, 여기는 나얼봉은 굉장히 가파라 가지고 나얼봉 등산은 그 입산 금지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등산객들은 그래도 호기심에서 나얼봉을 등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는 view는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바로 그 백운대가 앞에 보이고, 그리고 바로 저쪽 산 너머 이 삼천사 쪽에는 벌써 은평 뉴타운 저쪽에 일산까지 보이는 것입니다. 저쪽 일산까지 보이고, 바로 그 왼쪽에는 저기는 바로 백운대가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로 지나가지고 이제 문수봉까지 가게 되면은 북한산의 중추 문수봉에서 바로 비봉능선으로 가는 게 나오고, 그 너머로 가게 되면 바로 우이동, 뭐 평창동, 구기동 여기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중수봉이 돼가지고, 오늘 날씨도 굉장히 좋고 아주 아침에는 조금 쌀쌀하지만은 아주 시야도 좋고 아주 명쾌합니다. 이 꽃들도 잎사귀들도 거의 이제 반 이상 펴가지고 이 푸르름이 한층 짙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기운명산 북한산 매니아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행 유튜브 고깔모자에서는 2025년 4월 26일 오전 9시 40분 현재 여기는 나얼봉 680m입니다. 해발 680m. 여기 나얼봉의 위치는 의상능선에 부왕동암문과 나한봉 사이에 위치해 있으며 해발고도는 680m. 근데 여기는 나얼봉은 저렇게 나얼봉은 바위 저렇게 꼭대기로 돼 있어 가지고 등산 금지 구역입니다. 여기 꼭대기 산봉우리까지는 못 올라오고 사람마다 올라올 수 없기 때문에 여기는 나얼봉은 입산 금지 구역인데 여기 조금 무리해 가지고 요 조금 위에까지 올라와서 찍고 있습니다. 아주 그 view는 굉장히 여기가 좋습니다. 바로 그 왼쪽에는 은평뉴타운에서 저쪽에 일산까지 거의 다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나얼봉에서의 view는 아주 그 장관으로서 이게 저쪽이 바로 은평 뉴타운 하고 저기 보이는 게 저기 일산 그쪽이며 저기 지금 이 먼 게 운무가 껴서 그렇지 저 밖에는 지금 강남까지 저쪽에 강서까지 다 보이고 바로 여기 이 위에는 이게 이제 의상능선, 이게 의상능선으로 뻗어 내려가는 거고, 바로 저쪽이 저게 백운대 쪽에 저게 바로 여기가 노적봉이고, 저기 그 저게 보이는 게 백운대, 그리고 인수봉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바로 그 이 너머는 바로 우이동 쪽이 돼가지고 이 위로 가게 되면은 여기로 가게 되면 바로 이게 나한봉, 나한봉이고 저쪽에 이제 문수봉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행 유튜브 고깔모자에서는 2025년 4월 26일, 지금 4월 26일 여기에 지금 나얼봉에 680m까지 올라와 가지고 지금 사진을 갖다가 view를 갖다가 찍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는 따뜻해 가지고 진달래를 많이 펴고 잎사귀 현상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돌아가는 등산행 유튜브 고깔모자 2025년 4월 26일 오전 9시 40분 현재 여기서는 지금 이렇게 나얼봉의 입산 금지 구역이고 저렇게 바위로 돼 있어 가지고 위험하기 때문에 등정 금지 구역인데 조금 위로 올라와 가지고 산을 찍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뒷배경으로다가 저게 이제 그 뒷배경으로 저기 보이는 게 이제 그 의상능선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 저 주능선을 넘어가게 되면 바로 저쪽에 우이동, 수유리 강북 방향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형 유튜브 고깔모자에서는 이렇게 등산하는 일정을 맨발로 직접 뛰면서 여러분들에게 보이면서 그런 건강 지킴, 건강 유지를 목적으로 하는 유튜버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말하기를 돈으로 모든 것을 다 살 수 있는데 건강만큼은 돈으로 살 수가 없더라 그러면서 사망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만큼 이렇게 그 건강관리, 건강지킴은 중요한 것이고 아무리 지나쳐도 지나침이 없다고 생각하십니다. 우리 생활 주위에 회자되는 명언으로서 돈을 잃는 것은 조금 잃는 것이요, 명예를 잃는다는 것은 조금 더 잃는 것이요, 건강을 잃는다는 것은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는 것이다. 이런 그 주위에 회자되는 명언이 있습니다. 이렇듯이 우리는 이런 그 건강 관리를 갖다가 평소에 조금씩 조금씩 관리를 해나가야지 어느 시점부터 별안간을 하겠다, 뭐 하겠다 그러면은 안 되고 차근차근 천천히 준비를 하면서 건강 유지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무리하지 않게 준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처음부터 급박하게 무리하게 하게 되면은 안전이나 여러 문제에 있기 때문에 특히 이런 그 등산 같은 거는 준비 운동을 하고 준비를 갖다가 동네 주위에서 낮은 운동을 한 다음에 몸이 그런 그 걷기와 등산에 최적화 됐을 때 등산하는 것이 굉장히 안전합니다. 이런 그 등산을 할 때는 굉장히 여기가 뭐지 낭떠러지 이듯이 발만 조금 헛뛰어도 굉장히 그 위험한 상황의 지경에 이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을 해가지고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연에서 하는 운동이 좋은데 이런 거 안전 문제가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는 나얼봉입니다.